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오늘은 그 좀 독특하게 차 안에서 리뷰를 그 하고 있습니다. 아, 리뷰가 아니라 <laughs> 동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퇴근하는 도중에 아, 문득 생각이 나서 또 까먹을 것 같아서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제일 많이 그 질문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그 가스 권총이나 가스 소총류 탄창에 가스를 채워놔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말씀하시는 상식이라는 선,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만들, 말씀하시는 상식이라는 선에서 어, 결론을 내서 말씀하시는 것 가만 들어보면 어, 탄창에 가스를 비워야 된다고 말들 말씀하십니다. 근데 탄창에 가스를 비워야 된다는 건요, 어, 탄창에 들어가는 가스 성분 중에 예를 들면 탄창 내부에 어떤 해악을 줄 수 있는 성분이 있을 경우는 빼는 게 맞겠죠, 상식적으로. 하지만 아, 예를 들어서 오일이 충분한 노멀 가스의 그 경우라면 당연히 채워놔야 됩니다, 상식적으로. 음, 그래서 오일 성분이 풍부한 가스라면 그 가스가 내부 탄창 안에 들어가서 오링들의 윤활도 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윤활된 오일이 윤활, 아, 내부 오링도 윤활도 시켜주지만 그게 나중에 발사되면서 피스톤하고 실린더에도 윤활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일단 탄창 안에 가스를 채워야 됩니다. 채우되 단, 음, 유-, 윤활유가 풍부한 그 그린가스가 아닌, 어, 노멀 가스여야 됩니다. 예, 노멀 가스 성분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신냉매 계열로 들어가는 이런 노멀 가스를 말씀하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스에 오일이 풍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일이 풍부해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링에 윤활을 시켜주고 탄창 내부를 촉촉하게 만들기 때문에, 탄창 내부가 건조하고 공기가 스며들고 이러면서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내부에 녹이 씁니다. 특히 이제 주변의 환경이, 어, 습한 경우에 그 수분이 같이 탄창 안에 가스가 없어서 이제 공기가 드나들면서 안쪽에 차게 되면, 그 습기들이 차게 되면 그것이 이제 뜯어보면 그 안에, 음, 산화가 일어나죠. 산화라 그러면, 어, 간단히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하, 정의했을 때 과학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만, 산화라는 건 녹스는 겁니다. 그래서 철이라는 건 녹으면 빨갛게 되지만 알루미늄 녹으면 하얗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얗게 되는 경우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합니다. 아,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실제로 탄창을 뜯어보면 가스 안 채웠던 것들 보면요, 열어보면, 아, 하얗게 돼 있어요, 내부가. 그리고 오링이 적절하게 펴지지 않고 이렇게 수축되기 때문에 나중에 오링에 변형이 생겨서 또 가스가 새기도 합니다. 어, 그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노멀 가스, 아까 말씀드린 신냉매, 마루이 가스 같은 신냉매에 오일이 충분한, 예, 이런 가스면 됩니다. 그런 가스로 채워 놓으시는 것이 원칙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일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으면 오일이 들어가서 안쪽에 오링을 윤활시켜 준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가스 압력으로 오링을 밀어주기 때문에 오링이 수축하는 현상도 없고요. 오랫동안 뒀을 때. 예, 그 다음에 어, 오링이 이제 마르거나 변형되거나 재질이 뭐 변형되거나 이런 현상도 없기 때문에, 예, 그거 채워주시는 게 맞고, 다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거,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 일반인들이 아, 가스를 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는 건 뭐냐면, 어, 예를 들면, 어, 그린가스나 레드가스 계열로 채워놓는 거죠. 그린가스나 레드가스로 채워놓으면 그 성분이, 주성분이 프로판하고 부판이, 부탄이잖아요. 이게 석유계이기 때문에, 아, 탄창 안에, 아, 오링 쪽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내부 쪽에도, 예, 내부 쪽에 그 문제도 많이 만성을 일으켜요. 그래서, 어, 걔네들을 안 채워주시는 게 원칙이긴 하죠. 그런데 예를 들면 이렇게 정리할게요. 어, 아까 가스압이 있어야지만 오링의 변형이 없다 그랬잖아요. 가스압이 아예 없는 상태에서는 오링이 수축하거나 변형이 될 수 있거든요. 그 탄창 안에 실링을 해주는, 밀봉을 해주는 오링들이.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이런 겁니다. 제일 나쁜 게 뭐냐면 탄창 안에 아무것도 안 넣어놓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아, 조금 난 게 그나마 가, 아, 저기 그린가스든 레드가스든 뭐 채워놓는 거야. 예. 근데 이거는 또 예외가 있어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어, 그린가스나 레드가스는 여름철에 탄창에 꽉 채워놓으면 이게 탄창이 부푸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래서 다는 아닌데요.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탄창들이 뭐 특히 뭐 다나카 시리즈의 가스식 소, 그 스나이퍼건의 탄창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부풀어요. 하우징이. 탄창 하우징이 부푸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아까 가장 아무것도 안 채운 거 제일 나쁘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가덕, 아, 그나마 그린가스나 레드가스 채워놓은 건 그나마 좀 낫다고 말씀드렸는데, 단, 어, 기온이 높을 때 채워놨다간 탄창이 부푸는 현상으로, 예, 되려 탄창을 못 쓰게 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원래 원칙은, 어, 신냉매 계열의 오일이 풍부한 가스로, 즉 노멀 가스 중에 신냉매 계열이면서 오일이 풍부한 가스로 채워놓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것도 가득 채워놓으세요. 얼마만큼 채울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던데 당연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가득 채워놓으십시오. 예, 그리고 여기서 팁 한 가지 더 드리자면, 겨울철에 노멀 가스를, 예를 들면 마루이 가스를 탄창에 꽉 채웠어요. 보관할 때. 이거 가장, 가장 표준적이라 그랬죠. 이렇게 하면 이제 탄창 오링의 변형도 없고요. 압력 일정하게 밀어주니까 내부 윤활도 충분히 되니까 탄창에서 가스 새는 현상이 굉장히 이제 줄어들겠죠. 안정적일 텐데. 자, 근데 문제는 겨울철에는 사실 바깥에서 쓰려 그러면 어, 마루이 계열 권총이라고 할지라도요, 어, 마루이 가스만은 작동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린가스를 섞어 쓰거나 아니면 그린가스만 써도 좀 버거울 때 많거든요. 레드가스만 써도 그렇고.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겨울인데 나가서 그린가스를 써도 간신히 나간다. 그럼 마루이 가스 가지고 쓸 수 없지 않느냐. 그래서 탄창 밸브를 눌러서 탄창을, 탄창에 있는 가스를 막 인위적으로 날리시던데, 탄창 밸브를 잘못해서 누르면, 전에 탄창 구조에서 설명드렸지만 가스가 일시에 뿜어져 나가면서 내부 탄창 밸브의 오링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그 마루이 가스를 멀쩡하게 그냥 빼버리면 그것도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발사가 되든 안 되든 공총으로 탄창 안에 지금 마루이 가스가 전에 채워놨던 게 있잖아요. 그러면 넣으시고요. 그냥 쏘세요. 설사를 하든 말든 뭐 가스를 확 뿜어내든 말든 그냥 쏘십시오. 왜냐면 그 쐈을 때 그 마루이 가스 같은 그 노멀 가스의 오일이 풍부한 그런 가스들이 갖고 있는 그 오일이 쐈을 때 그게 피스톤하고 실린더 쪽에도 윤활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그게 윤활이 되면 이제 피스톤하고 실린더도 뻑뻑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겨울철에 마루이 가스를 보관할 때 써 채워놨다. 아주, 어, 현명한 방법인데요. 또는 마루이 가스가 아니더라도, 이것도 말이 많을까봐 좀 <laughs> 말씀드리는데, 마루이 가스가 아니더라도 신냉매 계열이면서 오일이 좀 충분한 거면 채워 놓으시면 돼요. 그럼 아주 표준적인 방법인데, 그 방법에서 이제 겨울이 돼서 내가 그린가스를 써야 되겠다 그러면 버리지 말라는 거죠. 일단 공총으로 발사가 되든 안 되든 공총으로 계속 쏴서 피스톤하고 실린더에도 윤활을 시켜주라는 얘기죠. 우리가 피스톤하고 실린더에는 직접적으로 건오일을 뿌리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쪽에 뿌리면 어, 호복구멍으로 넘어가서 탄이 계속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총 정리를 하자면, 꼭 마루이가스가 아니더라도 어, 탄창을 보관하실 때는 마루이가스가 아니더라도 어, 신냉매면서 노멀가스면서 신냉매 계열이면서, 그래야 이제 오링들의 영향을 안 주거든요. 어, 오일도 충분한, 예, 그런 가스로 가득 채워서 보관하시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가끔 질문 중에 그런 질문이 와요. 탄창, 그럼 가스에다가, 아, 탄창에다가 가스를 신냉매 계열의 뭐 오일이 풍부한 가스를 넣고 가득 채워서 보관했다. 자, 그러면 이걸 어, 탄창을 끼워서 보관해야 되나요? 빼서 보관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안전상 문제는 사실 빼서 보관하는 게 낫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집에 없을 때 누군가 와서 어, 공총으로 사격했을 때 총을 이렇게 들이대는 사람이 있어요. 눈가에. 눈가에 바로 들이대고서 빵 쏘면 슬라이드가 탁 치면서 공총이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탄창하고, 어, 총은 분리하는 게 맞고요. 보관을 어디다 하느냐 이렇게 말씀 물어보시는데, 겨울철에 차가운 데 보관하시면 안 돼요. 차에다가 덜렁 던져놓고 보관하시는 거 안 좋습니다. 호복고무도 얼고요. 오링이 정상이어도 날씨가 차가우면 수축되면서 새요. 또 가스가. 그건 고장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상온에 탄창이든 총이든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오늘은 퇴근하는 길에 음, 문득 생각이 나서 이렇게 어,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아, 이제 배고파요. 거의 아홉 시 다 돼갔는데, 아, 이제 기운도 없고요. 어, 말할 힘도 없네요. 다음 시간에 또, 또 다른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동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은 소스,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이렇게 보실 때, 아, 네가 얼마나 하나 보자 이런 걸로 <laughs> 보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보시고 좀 호응해 주시면 좀 더, 어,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힘이, 힘도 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제 가서 밥 먹어야죠. 아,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아, 다른 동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야지. 아유, 배고파.